안녕하세요. 부동산 원정대입니다. 오산 신규 분양 현장, 오산 세교 SK뷰를 소개합니다. 오산 SK뷰 71B 타입 28평, 모델하우스 및 계약 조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분양가 28평 기준 3억 5천에서 4억까지이며 분양 조건, 실거주 의무 없음, 전매기간 8년에서 분양계약 후 3년으로 완화, 취득세 1에서 3%로 완화되었으며 대출은 주택담보 70%, 생애 첫 주택 80% 대출 가능합니다. 계약 방식은 계약금 10%, 중도금 60%, 잔금 30%로 진행되며 준공 예정은 24년 12월, 25년 2월로 단지별로 각각 예정입니다. 사업개요, 대지위치, 오산 세교 2지구 A-18 19BL, 사업규모 1차 지하 2층부터 지상 18층 264세대, 2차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380세대, 총 644세대이며 대지면적 1차 4,686평, 2차 6,731평, 총 11,417평이며 주차대수 1차 345대, 2차 516대, 총 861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분양 문의 6804-9963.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